We've been talking over something casual, and you got that wonder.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이 되니까 이제 오늘도 어김없이 날씨가 굉장히 맑고 좋아요. 오늘 남자친구랑 한 1시간 뒤에 데이트를 하기로 했는데 같이 수다 떨면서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방금 샤워를 마치고 나왔고 나오자마자 이 패드를 붙여줬어요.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제가 지금 얼굴에 붙이고 있는 이 패드는 Abib 어성초 스파 패드 카밍 터치예요. 뭐 Abib 하면 어성초, 어성초 하면 Abib 약간 그런 느낌인데 저는 맨 처음에 Abib를 접한 거는 사실 마스크팩으로 먼저 접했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저랑 잘 맞고 순하고 괜찮은 거예요. 그 뒤로 어성초 패드를 제가 구매를 해서 사용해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되게 좋은 게 좀 팩을 하기 귀찮을 때 그냥 얼굴에 이렇게나마 좀 붙여주기가 너무너무 좋잖아요. 근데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어성초 패드는 칠십오 매짜리로 조금 작았는데 이번에 이렇게 사월 한정으로 백사십 매 대용량이 나왔다고 해요. 그리고 이 패드 자체 면적도 십구 퍼센트가 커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큰 면적으로 얼굴에 붙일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샤워 끝나고 나와서 마스크팩을 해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패드를 얼굴에 딱 붙여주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패드를 좋아하는 다른 이유가 reversible 양면 패드라는 거예요. 한쪽 면은 닦아내는 거즈 패드, 또 다른 한쪽 면은 제가 지금 붙이고 있는 순면 패드예요. 이렇게 플레인 면으로는 저처럼 얼굴에 부착해주면 되는 거고 반대편 거즈면으로는 피부결 정돈도 같이 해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한 장으로도 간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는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제 말하는 동안에 이렇게 붙여줬으니 반대편 거즈면으로 이렇게 좀 한번 닦아줄게요. 확실히 이렇게 붙여주고 있었더니 좀 수분감도 채워지면서 피부가 많이 진정이 된 느낌이에요. 이렇게 패드로 피부결 정돈을 해줬고 다음은 에센스를 사용을 해줄게요. 사용해줄 에센스는 Abib 어성초 에센스예요. 요즘에 제 피부가 여기 볼 쪽에 좀 붉은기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쓰면서 좀 진정을 시켜주고 있어요. 이게 펌핑식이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얼굴에 펌핑해서 도포해주거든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수분감이 되게 꽉 차서 피부 속까지 수분감이 꽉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막 무거운 느낌이 아니라 순하고 되게 촉촉해서 톤이 자주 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 에센스 또한 지리산 어성초 추출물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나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여러분 혹시 non-comedogenic test라고 아시나요? 여드름성 피부 사용에 적합한 인체 효능 테스트를 모두 마친 제품이라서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지금 다 발랐는데 확실히 수분감이 넘쳐가지고 이 피부 속까지 건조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아 그리고 이번에 이 어성초 에센스도 기획 세트가 출시됐다고 해요. 어성초 에센스 오십 밀리리터랑 어성초 토너 삼십 밀리리터, 이렇게 어성초 에센스와 토너를 한 번에 사용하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이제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Naming의 레이어드 핏 쿠션을 사용해줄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좋다고 몇 번 추천을 해드렸었던 그런 제품이죠. 오늘 메이크업은 좀 가볍고 깨끗한 느낌으로 해주고 싶어서 이 쿠션을 골랐어요. 이게 막 커버력이 있는 그런 쿠션이라기보단 좀 깨끗하게 피부 표현을 해주는 그런 쿠션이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얇게 잘 밀착이 돼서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섀도우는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믹스해서 발라줄 건데, 근데 이 제품이 사실은 블러셔거든요. 꼭 블러셔가 블러셔로만 쓰라는 법은 없잖아요. 저번에도 Naming 블러셔 한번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Naming 블러셔 자체가 되게 입자가 곱고 색상도 예쁘게 나와서 이런 컬러 같은 경우는 음영 섀도우로 사용해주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TOAST 색상이랑 BAGEL 색상을 두 가지를 믹스해서 발라줄 거예요. 우선은 TOAST 색상을 바를게요. 요. 정말 이름을 너무 잘 지은 것 같은 게 정말 딱 TOAST 색상이에요. <laughs> TOAST 먹고 싶다. 그 다음에 BAGEL을 발라줄게요. BAGEL 색상은 TOAST 색상보다는 살짝 더 핑크기가 도는 색상이라서 저는 토스트를 베이스로 발라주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여기 쌍꺼풀 라인 쪽에 BAGEL 색상 발라주면 진짜 자연스러운데 은은한 그런 색이 연출이 되더라고요. 애교살 부분을 깜빡했다. 애교살 부분은 두 가지 색상을 한 번에 믹스해서 발라줄게요. 압구정에 이번에 애니오케이션이라는 베이글 맛집이 생겼어요. 근데 그게 그 맞은편에 있는 리틀렉이 같이 하시는, 어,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날 아는 언니 만날 일이 있어서, 아는 언니랑 약속이 있어서 그날 거기를 갔거든요. 근데 이제 미리 전날에 찾아보고 열 시 반 오픈인데 저희가 좀 어차피 브런치 먹는 거니까 좀 빨리 만나자 해서 오픈 십 분 전에 만나기로 했어요. 언니가 저보다 한 십 분 정도 먼저 도착을 해 있었거든요. 그 평일이었는데 오픈도 하기 전에 줄이 엄청 긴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요즘 이런 핫플도 정말 시간 맞춰서 탁탁탁 와야 되는구나 해서 정말 놀랬어요. 그리고 제가 한 십 분만 더 늦었어도 제가 봤을 때 더 웨이팅 했을 것 같은데 저는 딱 커트라인에 들어가서 이제 앉아서 먹을 수 있게 됐었답니다. 근데 맛은 진짜 있더라고요. 제가 연어, 연어랑 연어알 들어간 베이글 먹고 그리고 언니는 그 할라피뇨 베이글에 샐러드까지 이렇게 같이 세트로 나오는데 진짜 맛있긴 맛있었어요. <laughs> 이 핫해지는 게 조금 수그라들면 한 번쯤 가볼 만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말할 동안에 제가 블러셔를 가져왔는데 블러셔는 이번에는 HOLD 색상을 발라줄 거예요. 굉장히 예쁜 톤 다운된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얼굴 바깥쪽 라인부터 살짝 이렇게 이렇게 블러셔까지 해주고 마지막 립을 바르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이게 제가 최근에 많이 바르고 있는 립인데 바를 때마다 친구들 반응이 좋더라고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저는 메이크업을 마쳤고요. 머리를 그냥 막 말려가지고 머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머리를 후딱 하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방금 머리 고데기까지 다 마치고 왔어요. 오늘 메이크업이 좀 깨끗한 느낌으로 해주고 싶었는데 제 의도와 맞게 좀 메이크업이 잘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오늘 제가 소개해드렸던 어성초 패드랑 어성초 에센스 이 제품들이 사월 한 달간 올리브영에서 한정 기획 세트로 판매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 제품 정말 괜찮으니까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We don't need to take this too far. We're feeling it right where we are.